아내는 이제 제 이름을 잘 못 부릅니다. 가끔은 낯선 사람을 보듯 바라봅니다. 그 눈빛 속에서 내가 사라지는 기분입니다.
예, 그 고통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사랑은 기억보다 깊은 곳에 있습니다. 그분의 마음 어딘가엔 여전히 당신이 머물러 있습니다. 우린 사랑받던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어 합니다. 그런데 상대의 기억에서 지워질 때 존재 자체가 흔들립니다. 그 두려움이 가장 큰 고통입니다. 치매는 사랑의 형태를 바꾸지만 사랑의 본질을 없애진 못합니다. 당신이 매일 그 곁을 지키는 그 자체가 사랑의 가장 깊은 언어입니다. 기억은 사라져도 오늘의 따뜻한 손길은 남습니다. 그 순간의 미소 하나, 그게 사랑의 현재입니다. 과거를 붙잡지 말고 지금의 온기를 남기세요. 그 온기가 언젠가 누군가의 마음에 닿을 겁니다. 기억은 희미해져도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. 그분이 당신을 잊어도 당신의 사랑이 그분을 기억하고 있으니까요.